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7월 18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제가 10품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연락을 주십시오. 명명품 7종이고요. 무명 3종입니다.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1번 죽음소심 태홍소입니다. 종자목입니다. 2번 홍화 삼홍입니다. 홍화반이 잘 들어있고요. 신화 두 촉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에도 홍화반이 잘 들어있습니다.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네요. 3번 백복륜 파운입니다. 뒷대는 잎장이 잘린 게 있지만 신화는 화려하게 백복륜 무늬를 자랑하고 있고요. 종자목입니다. 4번 무등사피입니다. 무등사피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보기 드문 무등사피입니다. 발현이 잘 되었습니다. 정말 좋네요. 5번 종자성이 좋은 무명중투입니다. 압성이 좋고요. 신화 정말 예쁘네요. 6번 무명서산반입니다. 종자성은 좋고요. 까랑까랑한 엽성의 진녹이고요. 신화 화려하게 서산반 무늬 잘 발현시키고 있네요. 신화가 포토 위로 두 촉 올라와서 성장 중에 있고요. 그리고 포토 밑에서도 한 촉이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신화 뿌리 다 잘 내리고 있고요. 세 촉이 어우러지면 정말 좋겠습니다. 7번 죽음소심 안심소입니다. 안심소는 대륜의 꽃이고요. 한때 인기가 많았던 죽음소심입니다. 8번 중투와 비상입니다. 초세는 예쁘지 않지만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배골이 깊고요. 신화에 중투무늬 잘 발현시키면서 성장을 하고 있네요. 9번 일본산 산반화 화엄입니다. 현재 작으로도 산반무늬 화려하게 뽐내고 있고요. 정말 좋습니다. 몇 촉 더 올리시면 여배 전시에 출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동양남 부분으로요. 10번 자색설 금산입니다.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신화 세촉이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어우러지면 초세도 예쁠 것 같고요. 내년에 꽃 몇 경이 달려서 전시에 출품해 보시지 않을까 싶네요. 1번부터 치수와 벌버, 뿌리 상태, 금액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1번 주금소심 태홍소입니다. 태홍소는 전국대회에서도 대상을 수상을 했고요. 함평대회에서도 대통령상도 수상을 했습니다. 항상 전시에서 수상권에 드는 아니고요. 현재 작은 한쪽과 신화 하나인데요. 신화의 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치수는 11.5에 0.95, 금액은 12만원입니다. 입장에 점박이가 있어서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을 했고요. 종자목입니다. 주금소심 태홍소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주금소심 태홍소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그리고 신화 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네요. 엽도 괜찮습니다. 주금소심 태홍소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2번 홍화 삼홍입니다. 삼홍은 적공색의 홍화이고요. 모촉에도 홍화반이 잘 들어있네요. 그리고 작은 깔끔하니 좋습니다. 그리고 신화 두 촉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에도 홍화반은 잘 들어오면서 성장하고 있네요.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습니다. 치수는 14에 0.7, 금액은 12만원입니다. 홍화 3홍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꽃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좋은 품종 추천드립니다. 삼홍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가닥수 많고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습니다. 그리고 신화 두 촉이 현재 성장 중에 있고요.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습니다. 엽도 깔끔하니 좋습니다. 홍화 3홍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3번 파운입니다. 파운은 백복륜이고요. 엽의 전시에서도 수상을 많이 했습니다. 현재 작은 새촉이고요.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백복륜문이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서 현재 성장 중에 있네요. 엽도 깔끔하니 좋습니다. 새촉과 쫑대 하나 그리고 신화 하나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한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치수는 15에 0.7 모촉 치수이고요. 모촉은 이 끝이 잘렸습니다. 그리고 전진 치수는 7.5에 0.75 깔끔하니 좋네요. 금액은 12만원입니다. 백복륜 파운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백복륜화 파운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약간 검은 뿌리 있지만 단단하고요. 전체적으로 가닥수 많아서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을 신화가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백복륜 밥이 잘 먹었고요. 작이 깨끗하니 좋습니다. 또한 올 신화 하나 엎어서 나오고 있네요. 뿌리 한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뒷대는 이 끝이 잘렸지만 전진촉과 신화들은 깔끔하니 좋습니다. 또한 백복륜 무늬 잘 발현시키고 있네요. 백복륜 파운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좋은 품종 추천드립니다. 4번 무등사피입니다. 전체적으로 작은 깔끔하니 좋고요. 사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무등사피 중에서도 사피무늬 정말 좋네요. 발현이 잘 되었고요. 모촉에도 사피무늬 소멸되지 않았습니다. 전체적으로 변도 깔끔하니 좋습니다.
두 촉이고요. 신화 하나 있습니다. 신화 포트 위로 뚫고 올라와서 성장 중에 있고요. 치수는 11에 1.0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10만원입니다. 화려한 무등사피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무등사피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고요. 아주 건강합니다. 또한 배양 상태가 정말 좋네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많습니다. 그리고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전진촉이 화려하게 사피무늬를 자랑하네요. 모촉도 사피무늬는 남아있는데요. 전진촉은 정말 예쁩니다. 무등사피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5번 무명중투입니다. 엽성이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그리고 압성이 정말 좋네요. 한 촉과 신화 하나인데요. 한 촉 반으로 하겠습니다. 치수는 모촉 치수 17에 0.85, 그리고 전진 치수 8.5에 0.9, 금액은 12만원입니다. 압성이 좋아서 여러 촉 만들면 상당히 예쁠 것 같습니다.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요. 뿌리 괜찮습니다. 그리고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신화가 밑달렸지만 뿌리는 잘 내리고 있고요. 그리고 엽성이 깔끔하니 좋습니다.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6번 무명서산반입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합니다. 또한 진청의 엽성이고요. 후육줄의 엽성으로 빳빳하니 힘이 있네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 깔끔하니 좋습니다.
한 촉과 신화 현재 두 촉 성장 중인데요. 신화 정말 예쁩니다. 서산반무늬 두 촉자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뿌리 또한 잘 내리고 있습니다. 정말 좋네요. 또한 애기 신화 하나 밑에서 움트고 있습니다. 애기 신화에도 뿌리는 잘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습니다. 치수는 20에 0.9 무촉 치수이고요. 7.5에 0.75 전진 치수입니다. 금액은 14만원입니다. 무명서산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또한 좋은 꽃 피워보십시오. 우수 품종 추천드립니다. 무명서산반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도 많고요. 뿌리 괜찮습니다. 그리고 신화 두 촉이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서산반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자기 까랑까랑하고요. 진녹의 엽성으로 까랑까랑합니다. 그리고 신화, 작은 신화 하나 더 엎어서 올라오고 있네요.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네요. 금세 네 촉이 될 것 같습니다. 무명서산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좋은 꽃도 피워보십시오. 7번 죽음소심 안심소입니다. 안심소는 죽음소심인데요. 개체수도 많지 않고요. 한때 인기가 많았던 품종입니다. 그리고 하영이 좋고요. 색감도 좋습니다. 또한 대륜의 꽃을 자랑하기도 하지요. 현재 작은 세촉이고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 깔끔하니 좋습니다. 치수는 16에 0.8, 금액은 11만원입니다. 주금소심 안심소 입실하여 촉수도 놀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주금소심 안심소 뿌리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요. 그리고 깔끔하니 좋네요. 아주 건강합니다. 옆도 전체적으로 깔끔하네요. 주금소심 안심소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8번 중투와 비상입니다. 작 상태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까랑까랑하고요. 배굴이 엄청 깊네요. 한촉과 신화 하나인데요. 신화에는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중투문이 잘 발현되어서 현재 성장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벌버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20에 1.0까지 나오네요. 금액은 7만원입니다. 중투와 비상, 추세는 예쁘지 않지만 종자성은 좋은 품종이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중투와 비상 뿌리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가닥수 많고요. 그리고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신화에 중투문이 잘 발현이 되었고요. 모촉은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중투와 비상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9번 화엄입니다. 화엄은 일본 산반 하인데요. 하행도 좋고요. 그리고 산반화가 정말 좋습니다. 엽의 전시에서도 동양남 부분에 수상을 많이 하기도 하고요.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산반이 정말 좋네요. 화려합니다.
새촉이고요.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신화도 화려하게 산반무늬 뽐내고 있네요. 치수는 21에 1.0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13만원입니다. 산반화 화음 입실하여 촉수도 눌러보시고요. 배양에서 엽의 전시에 동랑난 부분으로 출품해 보십시오. 배양해 보십시오. 일본 춘란 산반화 화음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금지만 단단하고요. 가닥수도 많고요. 또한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도 있습니다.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고요. 신화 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또한 벌버 하나 있습니다. 엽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산반무늬 정말 좋네요. 엽성도 까랑까랑하니 힘이 있습니다. 산반화 화음 입실하여 촉수도 눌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10번 자색설 금산입니다. 금산은 자색설인데요. 색설이 정말 예쁩니다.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뒷대 입장 한 입장이 잘린 것 외에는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네요. 다섯 촉이고요. 신화 세촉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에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그래서 촉수는 금방 어우러져서 내년쯤 배양을 잘 하시면 올해 꽃 몇 경 달아서 내년에 전시에 출품을 해보시지 않을까 싶네요. 치수는 20에 0.85, 금액은 15만원입니다. 자색설 금산 입실하여 촉수도 눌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서 전시에 출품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색설 금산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가닥수도 많고요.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도 많네요.
그리고 신화 전체적으로 새촉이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습니다. 옆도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자색설 금산 입실하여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7월 18일 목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신 후 필요한 품종이나 배양하고 싶은 품종이 있으면 문자나 또는 전화로 연락을 주십시오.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오늘도 행복하고 즐겁고 기분 좋은 하루 되시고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